나는 하늘궁에 있고 싶지 서울시 청사 가서 앉아 있고 싶지가 않아. 거기 공기부터가 여기하고 달라. 그래 안 그래요? 왜 가려고 하겠어? 여러분들 살리려고. 에? 서울시장 월급? 그 뭐 그리 많습니까? 그래 안 그래? 그 돈 몇백만 원 받자고 그 일 매달 거 가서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해야 되겠습니까? 대통령 월급 천 몇백만 원 받자고 그 내가 강의 한번 하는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말하자면. 그런데 얼마나 고된지 대통령 욕하는 사람 집안 망하는 거예요. 서울시장 욕하는 사람 집안 망해. 알겠죠? 아무리 지도자가 정치를 잘못해도 지도자들을 예사로 얕보면 되나? 안 됩니다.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국가, 우리 국민이 뽑아놨잖아. 그러니까 임기까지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돼. 알겠죠? 뭐, 뭐, 맨날 뭐 나라가 무너질 것처럼 그따구 소리 하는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. 내가 있는 한 나라 안 무너집니다. 알겠죠? 그래서 내가 이걸 왜 그려놨냐? 다도해가 섬이 되게 많죠? 네. 말꼬리야. 비행기에서 보면. 그 많은 섬들이 말꼬리 같이 생겨서. 맞죠? 네. 그렇죠? 요, 요 다도해가 시작하는 여기가 부산에, 요 어디야, 거기? 해운대에 동해바다와 남해바다가 시, 갈라지는 곳 있죠? 네. 그걸 뭐라고 그래? 어? 어? 그러죠? 어, 여기 있죠? 자, 여기가, 여기가 금강산 산이 내려오는 데죠? 그 이거 보면 이 말 맞아, 안 맞아? 맞아요. 이 주둥아리에 더운 김이 나오는 데가 백두산 온천이야. 여기 말 코에서 더운 김이 나오겠어, 안 나오겠어? 왜 백두산이야, 거기가? 맞아, 안 맞아? 이렇게 보면 백두산 맞아, 안 맞아? 그러니까 그 더운 김이 나오지. <laughs> 맞아, 맞아요. 그런데 잘 보세요. 요 낮은 요 선봉 보면 귀가 쫑긋하죠? 네. 이게 호랑이 대가리입니까? 아니요. 호랑이가 아니에요. 우리나라는 말입니다. 네. 그래서 허경영 할 때 옆에 말이 있어 없어요? 말 오자 있어 없어요? 나도 오자 있죠, 그죠? 그래 이거는 어디에 쓰는 글자냐? 정오. 정오 할 때 쓰죠?
이자가 없으면 이게 바를 정자인지 몰라. 정오, 낮 열두 시 정각은 해가 골고루 비치 안 비쳐? 가능하면 이쪽도 안, 안 봐주고 이쪽도 안, 똑같이 비춰주죠? 그래, 이 정오에 사람이 온다는 거야, 이거, 이거. 그게 허시가 온다는 거야. 그죠?